자, 이천이십 년 일 회 컴활 일 급 예, 스프레드시트 엑셀 일반에 예, 매크로하고 VBA 문제만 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십 번 문제가 컨트롤이라는 것이, 개발 도구의 컨트롤이 제가 볼 때는 좀 처음 나온 것 같기도 한데요. 음. 참고로 여기 컨트롤이라는 삽입 단추를 누르시면은 여기요, 예, 두 개가 나옵니다. 양식 컨트롤이라는 것이 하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ActiveX 컨트롤이라고 해서 ActiveX 컨트롤 두 가지가 있거든요. 예. 사용하는 방법이 좀 달라요. 기본적으로 간단하게 쓸 거는 그냥 양식 컨트롤을 많이 쓰는 거고, 그리고 셀과 연동도 잘 하고요. 셀과 연동한다는 건 또 엑셀 쪽하고 또 연관이 있겠죠. 엑셀하고 예, 연동을 잘한다. 그럼 또 어떻게 보면 이제 엑셀 쪽과 호환성이 좀 뛰어나고, 얘는 이제 셀과 연동한다는 개념보다 이제 VBA 쪽을 구현을 할 때 사용하는 그런 컨트롤이라고 보시면 되죠. 그래서 시트에다가도 작성을 할 수 있는데 시트 내부의 셀과 연동을 하고, ActiveX 컨트롤은 VB 상에서 연동을 한다. 뭐 그렇게 보시면 되나요? 그리고 나머지 부분도 제가 조금 설명을 좀 드리고 실습을 좀 한 후에 예, 다시 문제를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좀 복사를 해놨고요. 제가 매크로를 하나 만들었어요. 만들어 놨습니다. 매크로를 여기 단추 이인데 이 단추 이를 이제 양식 컨트롤 단추에다가 한번 연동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. 양식 컨트롤 단추가 여기 있고, 위에가 이제 양식 컨트롤이고요. 보이시나요? 예, 이 부분이 양식 컨트롤, 이 부분이 ActiveX 컨트롤이라 비슷하게 생겼어요. 비슷하게 생겼는데 사용하는 방법이 좀 전혀 다르죠. 그죠? 예, 그래서 양식 컨트롤 단추 한번 만들고, 이렇게 하면 이제 매크로 지정 대화 상자가 뜨죠. 단추 이를 정리하시면 이걸 빨간색으로 바꾸는 거거든요. 이렇게 무난하게 쓸 수 있는 거죠. 이렇게 또 실기시험에서 매크로도 양식 컨트롤 단추를 쓰라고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또 ActiveX 컨트롤 단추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밑에다 그릴게요. 음. 자, 얘는 좀 달라요. 그래서 예, 사용하는 방법이 수정하거나 삭제하거나 또는 이동을 할 때는 이렇게 예, 디자인 모드로 놓고 작업을 하셔야 돼요. 그냥 이렇게 놓으시면은 아무것도 실행이 안 되고 편집을 할 수가 없습니다.
이렇게요. 매크로 대화 상자, 연결하라는 대화 상자도 안 나오죠. 디자인으로 놓고 크기도 조정하고 편집도 하는 거죠. 그래서 얘는 이제 매크로하고 제가 연동을 시켰는데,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한번 연동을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이름도 바꾸려고 하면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선택하고 바로 음, 양식 컨트롤 단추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얘는 뭐 써지지가 않아요. 그죠? 오른쪽 버튼 누르고 속성이란 창을 실행해서 여기서 변경을 해줘야 되거든요. 개체 이름을 이제 뭐 씨엠디라고 많이 쓰죠. 씨엠디는 이제 command의 약자인데, 뭐 닫기 하겠다 그러면 이제 테스트 씨엠디 음, 테스트, 영어로 나오죠. 영어 한글로 깨져 가지고 나옵니다. 나중에 엔터 치면은 이렇게 나오고, 그 다음에 캡션은 이제 눈에 보이는 글자예요, 여기요. 그래서 음, 뭐 액티브 하고 X 컨트롤 단추 이렇게 쓰겠습니다. 됐죠? 음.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디자인 상태에서 오른쪽 버튼 누르거나 아니면 왼쪽 단추를 더블 클릭하거나 아니면 오른쪽 버튼 눌러서 코드 보기를 하게 되면 다양한 좀 이벤트들이 있습니다. 뭐 클릭이라는 시그널을 줄 수도 있고 디비엘 클릭, 그죠? 그 다음에 온갖 포커스는 이제 커서가 in 되어 있는 상태 또는 활성화가 되어 있는 상태, key down은 키가 눌려졌을 때, 여러 가지 마우스가 올려져 있을 때 다양한 시그널을 줘서 프로그램을 코딩하는 데 많이 쓰죠. 간단하게 클릭이라는 이벤트를 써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Range A 원 셀에 value는 생략해도 됩니다. 음. 뭐 이렇게 한번 입력 한번 해볼게요. 컴도사 초이 최우성 이렇게요. 자, 이제 닫고, 자, 디자인 상태는 눌러도 얘가 또 실행이 안 돼요. 근데 얘는 디자인 상태에 눌러도 또 실행이 됩니다. 이렇게죠. 음. 얘는 안 되죠. 이제 디자인을 풀어가지고 지금 된 거고요. 자, 보세요. 다시 디자인 상태에서는 안 되죠. 얘를 누르면 디자인이 자동으로 풀리거든요. 예.
그래서 얘를 해제하고 클릭했을 때 이렇게 이름이 들어가죠. 그래서 일단 종류는 비슷하게 있어요. 뭐 단추도 있고 뭐 텍스트 상자도 있고, 여기도 텍스트 상자 보이시나요? 음. 양식 컨트롤, 텍스트 상자, 여기도 텍스트 상자, 레이블, 음, 이미지, 여기 있네요. 여기 텍스트 상자. 자, 일 번은 그래서 맞는 거고요. 이 번은 이제 ActiveX 컨트롤은 양식 컨트롤보다 다양한 이벤트, 아까 보여, 보셨죠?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벤트라 그러거든요. 이렇게 뭐 디비엘 클릭은 더블 클릭인데, 근데 그런 반면에 또 이제 양식 컨트롤 단추 같은 경우는 클릭밖에 안 돼요, 또. 근데 또 셀과 연동을 시키는 것들이 가능하니까, 뭐 예를 들어서 요거 한번 볼게요. 확인란이라고 하는데 옵션 단추라고요. 한국어로, 한국말로는. 자, 이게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양식 컨트롤에서 제가 그린 거죠. 그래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컨트롤 서식에 가면 셀 연결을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, 예. 자, 누르면 이제 true일 때, 선택됐을 때 일, 선택 안 됐을 때 이제 영을 써주는 거죠. 이렇게. 이렇게 연결을 하는 것이 이제 양식 컨트롤 단추다. 호환성이 낮다는 것은 제가 볼 때는 이제 셀과 연동해서 워크시트 안에 잘 활용을 하는 것이 ActiveX 컨트롤보다는 양식 컨트롤이 더 좋다, 그런 것 같아요. 음. 그러니까 ActiveX 컨트롤은 이제 셀과 연동하는 부분이 양식 컨트롤에 비해서 좀 낫다. 디자인 모드에서 보셨죠? 양식 컨트롤과 ActiveX는 모두 동작을 실행하지 않지만 아니라 동작을 실행합니다. 보시는 것처럼 검은색으로 바꾸고 여기도 지우고 되면, 자, 지금 디자인 상태잖아요. 다 되죠. 얘도 되고 얘도 되고. 근데 얘네 디자인 상태에서는 이제 실행이 안 되고 크기 조정이나 delete나 그거밖에 못하는 거죠. 이렇게 해야 실행이 되니까. 자, 그래서 답은 삼 번 같아요. 양식 컨트롤과 ActiveX 컨트롤 모두 매크로 등 정해진 동작은 실행하지 않지만 컨트롤의 선택, 크기 조절, 이동 작업은 할 수 있다. 실행되지가 않지만이 아니라 양식 컨트롤은 실행이 되기 때문에 틀렸다는 거죠. 그리고 양식 컨트롤 단추를 클릭하면 드래그해서 추가적으로 매크로 지정 대화상자 나온 거 보셨죠? 이렇게. 이게 이제 실기시험이다. 그럼. 확인. 이게 이제 양식 컨트롤이죠.
자, 그래서 답이 왜 삼 번인가 아시겠어요? 예, ActiveX 컨트롤이 나왔네. 자, 아무튼 예, 두 개의 차이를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. 예, 답은 삼 번입니다. 음.